생명사랑교회 여러분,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마태복음서 강해 팔십팔 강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는, 어, 저희 목회실이 좀 많이 바빠가지고 마태복음서 찍지 못했습니다. 우리 군에 가 있는 청년 한 명을 우리가 신방하고 왔습니다. 네, 그런 일정들이 좀 있어서 마태복음서 녹화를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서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몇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에게서 표징을 보았으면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예언자 요나의 표징밖에는 이 세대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낮과 사흘 밤 동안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사흘 낮과 사흘 밤 동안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남방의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그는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 끝에서부터 찾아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예, 오늘 말씀은 뭔가 조금 알쏭달쏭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십이 장 이십이 절, 즉 예수님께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이를 고쳐주신 이야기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그때 바리새파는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나오는 게 아니라 귀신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에서 나온다고 험담했죠. 이 근거 없는 비난에 대하여 예수님은 조목조목 합리적인 언어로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끼리 분열이 일어나서 귀신의 나라나 집안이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무가 좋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무가 나쁘면 나쁜 열매를 맺는다는 그렇게 말씀으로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나쁜 마음을 먹고 바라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선한 일도 트집을 잡아서 나쁘게 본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시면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트집 잡았던 그 말로 해명을 해야 할 것이고 해명을 잘하지 못하면 유죄 선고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오늘은 이 바리새파에다가 율법학자들까지 와서 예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어, 만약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당신이 구원자라면 그에 합당한 표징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구에 대해서 예수님은 아주 험한 말을 하시죠. 이 세대가 악하고 음란하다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어, 대답도 안 하시면서 먼저 이렇게 혼을 내시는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사실 예수님은 이미 엄청 많은 기적, 즉 표징을 보여주셨고 또 산상설교의 그 위대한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어, 분명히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말씀과 그 다음에 가르침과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그것에 따른 다양한 치유 기적들, 귀신 축출 같은 것들이 다 표징임에도 불구하고 바리새파들과 율법, 율법학자들은 그것을 표징으로 읽어내지 못하고 또 표징을 보여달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렇게 혼이 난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지점이 혹시 우리에게도 있는 것 아닌가 하고 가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미 보여주셨는데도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 나에게 표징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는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전의 모든 사역을 보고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표징으로 알지 못했습니다. 예. 왜 그랬나 하는 거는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 좀 알쏭달쏭한 비유 때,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첫 번째 예로 드신 것은 바로 요나의 표징입니다. 예, 우리가 알도, 알고 있듯이 요나가 어떠했습니까? 예, 요나가 물속에, 배 속에 들어가서 예, 엄청나게 회개를 했죠. 예, 회개하기 전에는 예언자였지만 예언자의 행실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니느웨로 가라는데 니느웨 반대편인 다시스, 오늘날의 스페인 쪽으로 간 거죠. 예, 니느웨는 아시리아 쪽에 있는데 말이죠. 예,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요나도 회개를 하고 다시 이제 니느웨로 다시 가서 심판의 소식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전부 변해죠. 변합니다. 정말 왕부터 모든 짐승에 이르기까지 회개합니다. 예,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어겼던 요나의 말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제 요나도 회개하고 복음 말씀을 전하죠. 그러자 니느웨 사람들도 모두 변하고 회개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요나의 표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이제 땅속에 삼 일이나 계실 텐데 그런 모든 것이 사실 하나님의 표징인데 그 표징을 과연 볼 수 있을까? 그 표징을 볼 수 없다면 그것은 나중에 니느웨 사람들에게 심판받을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단 하루 동안 몇 마디 안 한 걸 가지고도 회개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로마의 이 제국의 폭력과 유대 기득권자들의 불의를 다 드러내셨을 때도 그걸 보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예, 그것도 표징인지 몰라, 모른다면 그것은 당신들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지금 율법학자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지킨 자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사실은 교만에 빠져서 예수님의 기적과 가르침을 보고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시기와 질투와 험담을 합니다. 자신의 고집을 진정 내려놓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기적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신앙의 세계의 이야기입니다. 제 힘으로 다 하겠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맛볼 기회가 점점 사라지죠. 오히려 제 힘으로 하다가 고꾸라지고 넘어졌을 때, 그래서 만신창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서야 그때서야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 사람은 회개할 수 있었기 때문에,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바리새파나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누릴 수 없는 것이죠. 또 나중에 회개한 니느웨 사람들에게 아마 정죄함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두 번째 예로 남방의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옵니다. 아, 얼마나 그 인간이 대단한가 이러면서 아주 그런 모습으로 오죠. 그런데 솔로몬에게 와서 스바 여왕이 여러 가지를 솔로몬에게 묻는데 그때 아주 척척 대답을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놀라웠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죠. 그 말을 듣고 스바 여왕은 감탄하고 하나님을 칭송하고 이 지혜로운 왕 밑에 사는 백성들이 참으로 행복하다라는 그런 칭찬을 남기고 또 수많은 선물을 주고 떠납니다. 이 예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은 바로 스바 여왕이 뭘 몰랐을 때는 솔로몬을 우습게 봤지만 솔로몬의 그 지혜로운 말을 듣고서 이렇게 변한 것처럼 바로 사람이 어리석고 잘 뭘 모를 때는 오해할 수도 있지만 제대로 된 어떤 말씀을 듣고는 올바로 깨달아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해하시죠? 여기 솔로몬 사람보다 더 큰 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 사람이 어리석을 때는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뭔지 몰랐다 하더라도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 겸손하게 예수님께서 배운다면 아마 훨씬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자기 지혜로 또 자기가 아는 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사람은 예, 하나님 앞에 와서조차도 그렇게 잘난 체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가진 엄청난 지식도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는 매우 자기 작은 것인 걸 알고 침묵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겸손하기 때문에 화도 면하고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능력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말아도 많이 알아도 여전히 우리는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사실을 알고 그 모르는 것이라는 것이 도대체 헤아릴 수 없을 조차 엄청나게 크다는 사실도 우리는 깨우쳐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요나보다 위대한 분, 솔로몬보다 훨씬 큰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고 마태복음서를 썼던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은 삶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기적을 맛볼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혹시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기적을 맛볼 수 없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교만했기 때문은 아닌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체하는 그런 어리석음 때문은 아닌지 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움에 게으르고 또 잘난 체를 하다 보면 예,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적을 못 배우고 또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진정으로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서에 보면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의 아들을 아는 것이야말로 영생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 정말 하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미련하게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일상을 통해서 또 다양한 사건과 다양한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해주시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보면 지금 우리가 사는 삶이 아주 곤란과 어려움으로만 가득 찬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더 긴 안목, 하나님의 넓은 시각에서 보면 그 모든 것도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생명사랑교회 여러분, 전국에서 마태복음서 강의를 시청하는 여러분, 예, 어리석은 자나 교만한 자가 되지 마시고 겸손하게 늘 하나님 앞에서 배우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율법학자나 바리새파처럼 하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고 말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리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혹시 여전히 내게 하나님의 은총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 훨씬 더 매진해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정말 매 순간이 하나님 주신 은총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되실 것이고 매 순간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요. 어, 우리 마태복음서 강해나 우리 생명사랑교회 유튜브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셔서 에, 여러분의 신앙 성장을 다른 분들과도 그렇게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